안녕하세요, 행복이님들. 행복이님들은 라디오 자주 듣나요? 어떤 프로그램을 자주 들으시나요? 저는 매일 규칙적으로 들어요. 아침 저녁으로는 케이비에스 클래식 에프엠을 듣고 낮에는 이비에스 윤고은의 북카페를 들어요. 이렇게 라디오를 사랑하다 보니 라디오에 대한 사랑을 글로 써서 동네 백일장에 참가했거든요. 그랬더니 심사위원님들께서 잘 썼다고 상을 주셨어요. 어떻게 썼는지 제 글을 읽어볼게요. 불멸의 연인 라디오 여경임. 흙으로 다물한 슬레이트 지붕은 천장이 낮았지만 겨울이면 바람이 드나들었다. 나는 밤이면 이불을 머리까지 뒤집어 쓰고 라디오를 들었다. 라디오에선 전국의 애청자들이 부탁한 신청곡들이 흘러나왔다. 나는 조용필을 좋아했지만 집에는 친구들이 다들 가지고 있는 테이프 하나 없어 나도 방송국에 엽서를 보낼 계획을 세웠다. 우체국에 가서 엽서를 사선 자로 재어 내 귀퉁이에 선을 긋고 바늘과 실로 한 땀 한 땀 바느질을 했다. 그리곤 색실을 사와선 코바늘로 뜨개질을 했다. 뜨개질을 끝낸 후에는 풀로 뜨개질한 부분을 꼼꼼히 칠해서 빳빳하게 했다. 예쁜 글씨로 한자 한자 정성을 다해 조용필의 고추잠자리와 못 찾겠다 꾀꼬리를 들려달라고 부탁했다. 기다리고 기다린 끝에 나의 신청곡이 전파를 타고 방 안에서 출렁거릴 때 나는 뛸 듯이 기뻐하며 친구들에게 자랑했다. 세월은 흘러 결혼을 하고 아이가 자라 내 취미생활로 문화원에 다니며 시를 배우고 시를 쓰게 되었다. 나는 내 어릴 적 추억을 쓴 시를 방송국에 보냈다. 라디오에서 내 시가 소개되고 이름도 유명한 시인이 잘 쓴 시라고 칭찬도 해주어 기쁘고 자랑스러웠다. 게다가 선물로 만년필도 주었다. 나는 너무나도 가지고 싶었으나 못 샀던 만년필을 받고는 기뻐서 하루에도 몇 번씩 일기를 쓰고 또 썼다. 나이가 들어 마흔셋이 되자 국악방송 라디오가 좋아 밤 열 시면 국악방송을 들었다. 일상에 쏘아대는 화살로 가슴이 얼얼한 날에도 듣고 가족과의 불화로 머릿속에서 초신성이 폭발하는 날에도 라디오에 귀를 기울였다. 그러면 라디오에선 어떤 날은 문학에 대해 불우하게 살다간 시인의 얘기를 들려주고 또 어떤 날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차근차근 마주 앉아서 얘기하듯이 들려주었다. 라디오를 듣다 보면 가슴속의 얼얼함도 가라앉고 머릿속에서 폭발하던 초신성도 잠잠해져 다시 살아갈 에너지와 가족을 위해 밥을 하고 반찬을 만들고 싶은 마음이 새록새록 돋아났다.
올 새해 첫날엔 아침 일찍 일어나자마자 라디오를 켰다. 마침 라디오에선 새해 다짐을 문자로 보내주면 소개해주는 생방송을 하고 있었다. 나는 별 기대 없이 새해 목표를 문자로 적어 보냈다. 세상에 영광스럽게도 내 문자가 소개되어 가족 모두 건강하고 등단하고 싶다는 내 새해 소망이 전파를 타고 우주의 구석구석으로 퍼져나가는 영광을 얻었다. 기쁘게도 작은 라디오를 선물로 주었다. 나는 선물로 받은 이 라디오를 틀고선 이방저방 들고 다니며 듣는다. 변비가 심한 날은 화장실에도 들고 들어가 라디오를 듣는다. 또 샤워를 오래 하는 날에도 욕실로 들고 가선 라디오를 들으며 샤워를 한다. 라디오를 듣고 있으면 가진 것 적은 나의 살림살이도 많아 보여 스스로 만족하고 가족에 대한 사랑도 새록새록 샘솟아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다짐도 하게 된다. 가족 다음으로 내 생활에 꼭 필요한 나의 동반자 라디오를 내 죽는 날 무덤 속에까지 데리고 가고 싶다. 어때요? 행복이님들이 듣기에도 잘 쓴 것 같나요? 예전에는 국악방송 라디오에 좋은 프로그램이 많았는데 지금은 개편하여 제가 자주 듣던 프로그램이 없어졌어요. 이 글을 쓴 지가 몇 년 됐거든요. 그래서 많이 안타까워요. 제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없어져 가지고요. 예전에는 욕실에도 라디오를 들고 들어가 들었다고 하잖아요. 행복이님들도 라디오나 휴대폰을 욕실에 들고 들어가 들으시나요? 저는 요즘은 잘 안 들고 가요. 특히 샤워할 때는 라디오를 안 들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나올 때는 그 노래가 끝나기를 기다렸다가 샤워해요. 행복이님들도 이렇게 하시나요? 아침 아홉 시에는 탤런트 김미수 씨가 진행하는 케이비에스 클래식 에프엠을 듣거든요. 이 프로그램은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아홉 시 삼십 분이면 위대한 인물의 일대기를 간략히 중요한 것만 알려주는데 저는 이 시간을 참 사랑해요. 얼마 전에는 사진작가이자 감독 바르다가 사랑한 사람들 영화의 주인공이신 바르다 여사에 대해 얘기해 주었거든요. 참 좋았어요. 위대한 인물의 일대기에서 중요한 사건들, 중요한 교훈들을 간추려 간략히 방송해 주시는데 저는 이 시간을 참 사랑해서 이 시간을 기다리고 월요일이면 오늘은 어떤 새로운 인물에 대해 얘기해 주시나 기대하게 되어요. 행복님들도 저처럼 기다리는 라디오 방송 프로그램 있나요? 또 낮 열두 시에는 이비에스의 윤고은의 북카페를 들어요. 매일매일 프로그램도 좋아하지만 저는 특히 화요일, 수요일, 금요일 시간을 좋아해요. 화요일에는 염숙숙 소설가와 최동민 작가가 나오셔가지고 소설가 인물에 대해 얘기해 주어요. 바빠서 소설을 읽는 시간이 없는 제게 이 시간은 문학에 대한 갈증과 읽지 않은 소설에 대해 풍성하고 재미있게 귀에 쏙쏙 들어오도록 얘기해 주어서 참 좋아요.
수요일에는 뇌과학자 장동성 박사가 나오셔가지고 우리 뇌에 대해 우리가 몰랐던 것에 대해 얘기해 주세요. 기억과 꿈이나 놀이에 대한 얘기가 인상적이었어요. 장동성 박사는 독일에서 사시다가 오셨는데 노벨상 수상자를 많이 배출한 막스 플랑크 연구소에서 근무하신 대단하신 인재예요. 아마도 미래의 노벨상 후보이실걸요. 수요일은 또 격주로 천문학자 임혜원 박사님 나오셔가지고 우주에 대해 얘기하는데 재밌어요. 얼마 전에는 인터스텔라에 대해 얘기해 주셨는데 영화를 보면서는 몰랐던 것들에 대해 조목조목 얘기해 줘서 좋았어요. 인터스텔라 보셨나요? 인터스텔라 참 좋은 영화였죠. 또 보고 싶어요. 금요일에는 서효영 시인과 문보영 시인이 몽상에 빠진 사람들을 진행해요. 시에 대해, 시인에 대해, 우리의 일상에 대해 얘기하는데 두 분의 이야기가 얼마나 감칠맛 나는지 바로 앞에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때요, 행복이님들? 제가 얘기한 프로그램 한번 들어보고 싶지 않으세요? 아참, 오늘 이비에스 윤고은의 북카페에서는 가수 카이 씨가 나오셔가지고 예쁘다 너라는 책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카이 씨가 예쁘다 너라는 단상집을 내셨대요. 책 내용도 좋고 카이 씨의 노래도 좋고 카이 씨의 얘기도 좋았는데 새로 알게 된 사실은 카이 씨가 참 수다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는 거였어요. 수다를 참 맛있게 잘 얘기하시더라고요. 행복님들 다시 듣기 한번 해보세요. 저는 또 주말에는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를 들어요. 오후 네 시와 오후 여덟 시에 듣는데 제가 좋아하는 과학 이야기, 책 이야기를 해줘서 참 좋아요. 궁금해하던 과학이와 내 바빠서 못 읽는 좋은 책에 대해 얘기해줘서 집에 있을 때는 꼭꼭 챙겨 듣거든요. 저와 취향이 비슷한 행복님들 계시다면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어요. 행복님들 라, 라디오도 자주자주 들으며 행복한 시간, 편안한 시간 보내세요. 사랑합니다.